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역세권 전체 개발을 이끌 복합특화단지 조성 사업이 첫발을 내디뎠습니다.
개발에 공동 투자하기로 한 한화와 울산도시공사, 울주군이 투자 양해각서를 맺은 건데요. 개발이 끝나면 새로운 부도심이 탄생할 전망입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KTX 울산역 인근에 축구장 이백여 개 넓이의 도시를 만드는 복합특화단지 조성 사업. 주거뿐 아니라 컨벤션 등의 마이스 산업시설, 첨단 산업단지와 연구시설이 한자리에 들어섭니다. 개발은 한화도시개발과 울산도시공사, 울주군이 합작법인을 만들어 추진하는데 사업비 팔천삼백억 원 가운데 사천억 원을 한화가 투자합니다. 규모나 질적으로나 역세권 전체 개발에 기폭제로 평가되는 이 사업이 첫발을 내디뎠습니다. 관련 기관들이 한자리에 모여 투자 양해각서를 맺은 겁니다.
저희가 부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지를 적극적으로 유동화하겠다라고 하는 뭐 그런 측면이 상당히 많이 고려가 됐습니다.
이번 양해각서를 시작으로 내년 말 합작법인이 출범하면 오는 이천이십삼 년 첫 삽을 뜰 예정입니다. 이어 이천이십오 년 개발 사업이 마무리되면 울산의 서부권 부도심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.
역세권 일대가 주거, 문화, 관광, 마이스, 첨단 산업단지가 어우러진 스마트 자족도시로.
이와 함께 인근의 쇼핑몰을 포함한 롯데 복합환승센터나 역세권 이 단계 사업과의 시너지 효과도 기대된다고 울산시는 설명했습니다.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.